안녕하십니까, 김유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래시 프로페셔널 씨에스 파이브의 심볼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구 메뉴에 브러쉬 도구를 선택하고 채움 색상을 주황색으로 바꿉니다. 심볼로 등록할 적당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소용돌이 모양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도구 메뉴에 선택 도구를 선택하고 여러분이 그리신 개체를 선택한 후 에프 팔 키를 눌러 심볼로 변환 명령을 실행합니다. 심볼 이름을 심볼 일이라고 주고 유형을 동영상 클립, 버튼, 그래픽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 저는 동영상 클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부분에서 심볼을 변환할 때 기준이 되는 기준점을 선택하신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된 개체를 심볼로 변환 명령을 이용해서 등록하시면 라이브러리에 심볼 일이라는 이름의 심볼이 등록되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 있는 심볼을 여러분이 필요한 개수만큼 스테이지에 가져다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에 등록된 심볼을 스테이지에 이렇게 끌어다가 가져다 놓은 것들을 우리는 심볼 instance라고 부릅니다. 이 심볼 instance는 심볼의 복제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볼 instance의 변형 명령을 이용해서 크기를 줄이거나 회전시키거나 또는 심볼 instance를 선택해서 우측에 있는 속성 관리자 패널에서 색상 효과를 이용을 해서 알파 값, 투명도를 적용을 하시거나 또는 농도를 이용을 해서 다른 색상으로 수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농도 값을 백 퍼센트로 주시면 파란색으로 수정하실 수 있겠죠? 심볼의 유형에 따라 다르지만 동영상 클립 심볼 같은 경우는 필터 속성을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필터 속성 중에 그림자 효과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리를 조금 더 멀리 하고 강도를 조금 더 약하게 다음과 같이 그림자 효과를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심볼을 선택하고 우측에 있는 속성 관리자 패널의 상단을 보시면 현재 선택한 게 심볼 일이라는 심볼의 instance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플래시 무비를 제작을 하실 때 똑같은 그림을 다섯 개, 여섯 개 사용한다 라고 하셨을 경우에는 똑같은 그림을 여섯 개 그리는 것보다 하나를 그려서 심볼로 등록한 후 심볼을 여섯 개 가져다 놓는 것이 파일 크기를 크게 줄이실 수 있습니다.
또 심볼은 플래시 플레이어에 한 번만 다운로드 되기 때문에 심볼을 사용하시게 되면 에스더블유에프의 파일 재생 속도도 빠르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플래시 무비에 사용될 배경 이미지 같은 정적 이미지도 이미지를 그대로 놓는 것보다는 심볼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 파일 크기를 줄이실 수 있습니다. 심볼을 수정하시려면 라이브러리 패널에 심볼 미리 보기 그림을 더블 클릭하시면 심볼 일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브러쉬 도구를 선택해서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심볼의 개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면 일을 선택해서 장면으로 나와 보면 심볼 instance들이 모두 같이 수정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심볼을 수정하시면 instance들은 다 따라서 수정이 되지만 심볼 instance를 여러분이 수정한다고 해서 심볼이 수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심볼을 수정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에 있는 심볼 미리 보기를 더블 클릭하셔도 되지만 스테이지에 있는 심볼을 직접 더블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바깥쪽에 있는 장면에 있는 다른 심볼 instance, 배경에 있는 개체들이 뿌옇게 보이면서 심볼 일 안쪽으로 들어와서 심볼 편집을 하실 수 있는 상태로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브러쉬 도구를 선택하고 다른 색상을 선택해서 이렇게 안쪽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바깥쪽에 있는 다른 심볼 instance들도 같이 수정됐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면 일을 클릭해서 바깥쪽에 있는 스테이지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 파일에 새로 만들기 액션 스크립트 삼 점 영 유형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플래시 프로페셔널 씨에스 파이브의 심볼 유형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도구 메뉴에 있는 사각형 도구를 선택하고 스테이지에 Shift 키를 누른 채 정사각형의 개체를 하나 생성합니다. 도구 메뉴에 있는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선, 사각형을 선택하고 Alt Shift 키를 눌러서 옆쪽으로 반듯하게 사각형의 개체를 하나 복제합니다. 다시 한번 Alt Shift를 눌러서 우측에 하나 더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를 구분하기 위해서 첫 번째는 빨강색, 두 번째 사각형은 파랑색, 세 번째 있는 사각형은 노란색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색 사각형을 선택 도구로 선택한 후 에프 팔 키를 눌러 심볼로 변환 항목을 선택합니다. 심볼의 유형에는 동영상 클립 심볼, 버튼 심볼, 그래픽 심볼 세 가지 심볼이 있습니다. 첫 번째 빨간색 사각형은 그래픽 심볼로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심볼 이름은 그래픽이라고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두 번째 파란색 사각형은 에프 팔 키를 눌러 심볼로 변환 항목에서 동영상 클립으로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동영상 클립이라고 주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마지막 노란색 사각형을 선택하고 에프 팔 키를 눌러 심볼의 유형을 버튼을 선택하고 심볼 이름을 버튼이라고 주고 확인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 패널을 열어보시면 그래픽 심볼, 동영상 클립 심볼, 버튼 심볼 각각의 미리 보기 아이콘이 다르게 나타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 심볼은 플래시 문서의 배경 이미지와 같은 정적 이미지를 제작하실 경우에 주로 사용하시거나 기본 타임라인과 동기화되기 때문에 기본 타임라인에 결합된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실 때 사용합니다. 동영상 클립 심볼은 기본 타임라인과는 별개인 자체 다중 프레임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심볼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줄 때 동영상 클립을 함께 사용하기도 하고요. 또 동영상 클립 심볼 같은 경우는 instance name을 줘서 액션 스크립트로 제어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많은 심볼입니다. 버튼 심볼은 마우스 클릭, 롤오버 또는 기타 액션에 응답하는 대화형 버튼을 만들 경우에 사용합니다. 그래픽 심볼을 더블 클릭해서 그래픽 심볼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래픽 심볼 편집 모드의 타임라인에 생긴 모양을 보면 장면에서의 타임라인과 똑같은 형태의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 심볼 안쪽에 있는 타임라인에서 애니메이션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일 프레임에는 모양 객체 사각형 그대로 두고요. 삼십 프레임에 에프 육 키를 눌러서 키프레임을 삽입합니다. 삼십 프레임의 모양을 이렇게 약간 곡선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수정을 하고요. 자, 요거 일 프레임과 삼십 프레임에 있는 개체는 모양 객체이기 때문에 중간 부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모양 트윈 만들기 항목을 선택해서 사각형이 요렇게 곡선 형태의 개체로 변하는 다음과 같은 모양 트윈 애니메이션을 생성하였습니다. 그래픽 심볼 안에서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장면 일 메인 타임라인의 스테이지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동영상 클립 심볼을 더블 클릭해서 동영상 클립 심볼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 클립 심볼의 타임라인도 메인 타임라인과 또 그래픽 심볼의 타임라인과 똑같이 생겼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 심볼과 똑같이 삼십 프레임에 에프 육 키를 눌러 키프레임을 삽입을 하고 똑같은 모양 트윈 애니메이션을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곡선으로 원 형태로 수정을 하고요.
일 프레임과 삼십 프레임 중간에 마우스 포인터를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모양 트인 만들기 항목을 선택합니다. 네모가 이렇게 곡선 형태로 모양 트인 애니메이션이 생성되었습니다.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장면 일로 나옵니다. 현재까지 제작된 애니메이션의 결과 에스더블유에프 Movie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를 쳐서 에스더블유에프 Movie 결과를 확인합니다. 첫 번째 빨간색 사각형은 그래픽 심볼이었고 파란색 사각형은 동영상 클립 심볼이었습니다. 똑같이 들어가서 똑같이 삼십 프레임짜리 애니메이션을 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픽 심볼은 애니메이션이 재생되지 않고 동영상 클립 심볼만 애니메이션이 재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기본 타임라인을 살펴보시면 레이어 일의 일 프레임, 한 프레임짜리 애니메이션입니다. 애니메이션이라는 것은 여러, 여러 장에 정지되어 있는 이미지가 빨리빨리 넘겨가면서 화면에서 보이는 건데요. 프레임 하나 가지고 움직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동영상 클립 심볼 같은 경우는 기본 타임라인과는 별개의 다중 프레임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본 타임라인과 상관없이 애니메이션이 재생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더블유에프 창을 닫아주시고요. 기본 타임라인의 애니메이션 길이를 삼십 프레임까지 에프오 키를 눌러서 프레임을 삽입하겠습니다. 에프오 키는 앞에 있는 프레임이 그대로 특정 시간 동안 일정 시간 동안 유지되는 건데요. 자, 지금 여기서 재생 막대를 드래그하면 플래시 안에서는 그래픽 심볼만 애니메이션이 재생되는 것이 보입니다. Control Enter 쳐서 에스더블유에프 Movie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삼십 프레임짜리 movie를 생성했기 때문에 메인 타임라인, 기본 타임라인의 길이가 삼십 프레임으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그래픽 심볼과 동영상 클립 심볼이 똑같이 재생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픽 심볼은 기본 타임라인과 결합된 애니메이션을 사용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에스더블유에프 창을 닫고 이번에는 버튼 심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버튼 심볼을 더블 클릭해서 버튼 심볼 편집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버튼 심볼의 타임라인을 살펴보면 Up, Over, Down, Hit라고 이름 붙어져 있는 네 개의 프레임이 있고 그 이후의 프레임에는 이름이 없습니다. 버튼 심볼 같은 경우는 요 네 개의 프레임만 의미가 있고 그 뒤쪽에 있는 프레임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Up 상태는 평소 상태, 마우스가 버튼 위로 올라오지 않았을 때 평소 상태를 의미합니다.
Over 상태, over 상태의 keyframe을 삽입하기 위해서 에프육 키를 삽입하겠습니다. 에프육 키는 앞에 있는 keyframe을 그대로 복제하는 기능이 있죠. 자, over 됐을 때는 요 사각형의 색상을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이렇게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wn 됐을 때 다시 에프육 키를 눌러서 over keyframe을 복제를 하고요. Down 됐을 때는 사각형 크기를 Control Alt S를 이용을 해서 크기를 오십 퍼센트 정도로 좀 축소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Hit 프레임은 잠깐 남겨두고요. Up, over, down 세 개의 프레임을 생성했습니다. 장면 일로 가서 Control Enter를 쳐서 생성된 버튼 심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소 up 상태는 노란색이고요. 마우스가 버튼으로 올라왔을 때가 over 상태입니다. 또 마우스로 버튼을 눌렀을 때 상태가 down 상태입니다. Up, over, down. 이렇게 마우스에 반응하는 대화형 버튼을 만들 경우에는 버튼 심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에스더블유에프 창은 닫아주겠습니다. 도구 메뉴에 있는 Primitive 타원 도구를 선택을 합니다. 클릭 드래그해서 타원 도넛 형태의 버튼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있는 속성 관리자 패널에서 내부 반경을 조정해서 다음과 같은 도넛 형태의 버튼을 생성합니다. 선택 도구로 Primitive 타원을 선택하고 에프팔 키를 눌러 심볼로 변환 항목을 선택합니다. 심볼 유형은 버튼으로 주시고요. 심볼 이름은 뭐 도넛이라고 줄까요? 확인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넛이라는 버튼 심볼을 수정하기 위해서 도넛 버튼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도넛 버튼 심볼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평소에는 이런 상태고요. 오버됐을 때는 에프육 키를 눌러서 색깔은 빨간색으로 Control Alt S키를 눌러서 크기는 백이십 퍼센트 정도 약간 커지도록 설정하겠습니다. Down 됐을 때는 다시 에프육 키를 눌러 Control Alt S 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크기로 작아지도록 하고요. 색깔은 파란색으로 바꾸도록 설정하겠습니다. Up, over, down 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장면 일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Control Enter 키를 눌러 버튼이 잘 만들어져 있는지 결과를 확인합니다. 평소 상태는 이렇고, 오버 됐을 때는 이렇고, down 됐을 때는 이런 다음과 같은 버튼이 만들어졌습니다.
마우스 포인터가 버튼 심볼 위로 올라갔을 때는 손가락 모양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방금 생성한 이 도넛 버튼 같은 경우는 자, 요렇게 됐을 때는 버튼이 오버됐을 때 빨간색으로 바뀌지 않고요. 조금 더 이동하면 이때 빨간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조금 더 가운데 쪽으로 이동하면 다시 오버 효과, 빨간색이 나타나지 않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버튼의 히트 프레임 때문에 영향을 받는 것인데요. 다시 에스더블유에프 창은 닫고 버튼을 더블 클릭해서 버튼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히트라는 것은 요 버튼의 버튼 선택 영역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히트 프레임에 에프육 키를 누르고 사각형 도구로 적당히 이렇게 버튼의 영역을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오니언 스킨을 켜서 up 상태의 모양이 어떤지 확인을 하시고 다시 한번요. 히트 상태에서 up, over, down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지요. 타원 도구를 이용을 해서 요 영역을 덮도록 요 정도 영역으로 히트 영역을 설정을 해주시면 요 영역이 다 버튼의 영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면 일을 선택하고 컨트롤 엔터를 쳐서 버튼을 테스트해 보시면 요 중간 정도 원 안에 히트 영역으로 설정되어 있는 영역 안쪽으로 마우스가 들어오면 오버된 걸로 인정하고 거기에서 누르면 다운된 걸로 인정을 해서 버튼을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래시의 심볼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그래픽 심볼과 동영상 클립 심볼의 차이점 잘 기억해 두시고요. 버튼 심볼을 제작하실 경우에 히트 영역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